시루야, 손 줘봐, 손. 이쪽 손. 저쪽 손. 저쪽 손. 시루 입을 누가 이렇게 깎아놨어? <laughs> 시루야, 이상해. 시루야, 누가 이렇게 깎아놨을까? 우리 아기 부채도 없어지고. 입술 이게 뭐야? 응? 자, 일단 이거 하나 먹어. 아니, 세상에 여기 왜 털을 입에 이렇게 다 밀어놔가지고. 시루야, 언니 봐봐. 이게 뭐야? 시루 맞아? <laughs> 우와. 응? 시루 마음에 들어? 안 보여? 이게 뭐야? 까맣게? 여기를 다 밀었어? 여기를? 어머, 낯설어, 이상해. 시루 맞아? 시루 맞는지 확인해볼까? 시루 빵 해봐, 빵! 빵! 어머, 시루 아닌가 봐. 빵이어도 못하고. 시루 그럼 엎드려 볼래? 시루 엎드려. 오, 잘했어. 시루 하이파이브. 응? 시루 맞네. 우리 시루 맞네. 이상해. 이게 뭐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시루야. 아니야, 우리 시루 예뻐. 시루야. 이래서 언니가 깎여주는 거야. 엄마가 언니 없을 때 시루 미용실 데려가서 이게 뭐야. 다 망쳐놨어. 시루 빨리 털 기르자. 시루 빨리 털 기르자. 응, 우리 시루 그래도 예뻐요. 아, 이뻐. 시루 잘했어. 잘하고 왔어? 응, 이뻐. 미용 받는다고 수고했어. 맛있는 거 줄게. 가자. 가자.